거기, 지금 내 말에 토달 생각하지 마. 보안요원 팀장이 낯빛을 험악하게 바꾸며 소리쳤다. 주변에 있던 승객들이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섰고 몇몇은 그 장면을 휴대폰으로 찍기 시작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우리 규정에 협조해야 해. 여기서 더 시끄럽게 굴면 바로 쫓아낼 거야. 그의 목소리는 공항 짐 찾는 곳 특유의 소음 위로 날카롭게 퍼졌다. 아니, 저도 제 권리가 있고요. 맞은편에 서 있던 사내가 억울하다는 듯 손을 내저으며 말했지만 팀장은 코웃음을 쳤다. 권리? 웃기는군. 여기 규정 모르나? 너 같은 일반인이 뭘 안다고 큰 소리를 치는 거야. 그 상황을 지켜보던 사람들이 수근거리기 시작했다. 왜 저렇게 흥분하지? 저 사람 많이 화난 것 같은데? 누군가가 다른 쪽에서 귓속말을 했다. 바닥에 퍼지는 싸늘한 기운에 일순간 수화물 찾는 곳이 조용해졌다. 이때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자리를 지키던 또 다른 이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잠깐만요. 그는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말했지만 금세 다시 팀장의 분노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누구 마음대로 잠깐을 외쳐. 당신들 대체 뭔데 내 앞에서 이러쿵저러쿵 하는 거지? 내 말 못 들었어? 보안 절차를 따르지 않으면 바로 조치 취하겠다. 그 남자는 숨을 고르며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다. 죄송하지만 이건 분명히 오해가 있는 것 같네요. 저는 제 물건을 되찾고 싶을 뿐입니 무슨 규정이라도 정확히 말씀해 주시면 저도 이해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순간 주변 사람들도 그의 얼굴을 알아차리기 시작했다. 저 사람 혹시 손흥민 아니야? 헉, 진짜 손흥민 맞네. 티비에서 보던 바로 그 축구 선수. 여기저기서 수군대는 소리가 났다. 그러나 팀장은 오히려 비웃듯이 어깨를 으쓱했다. 손흥민이면 다야? 유명인이라고 봐줄 거라고 생각했나 보지. 우리 규정은 누구에게나 똑같다. 그러니까 똑바로 해. 그 말을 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어났다. 일부는 놀란 눈빛으로 장면을 지켜보고 또 일부는 분노에 찬 표정으로 휴대폰을 계속 녹화 모드로 두고 있었다. 짐 찾는 곳 특유의 삐아이 소리와 안내 방송이 순간 잠잠해진 듯 온 신경이 팀장과 손흥민에게 쏠려 있었다. 지금 이 장면 다들 보고 있죠? 한 구경꾼이 옆에 서 있는 친구에게 말했다. 이거 영상으로 남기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도 있겠는데. 다른 이가 대답했다. 아휴, 여기 분위기 정말 살벌하다. 다들 계속 지켜봐. 뭔가 심상치 않아. 잘 봐둬. 팀장이 씩씩거리며 다시 손흥민을 노려봤다. 유명하다고 봐주는 일 없어. 특히 이런 공항 보안 구역에서 내 지시에 따르지 않으면 귀하든 누가 됐든 물건 버릴 건 버리는 거야.
팀장님, 잠시만요. 옆에서 젊은 여성 직원이 말렸다. 이렇게까지 언성을 높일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분이 제기하시는 문제가 뭔지 먼저 확인을. 안 들려? 내가 말했잖아. 규정은 누구에게나 동일하다고. 그 물건이 뭐든 상관없어. 불필요하거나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폐기해야 해. 그는 서류 가방을 탁 치며 이미 결정난 일이라는 듯 고개를 획 돌렸다. 저기, 잠깐만요. 손흥민이 최대한 침착한 목소리로 말했다. 제게는 정말 중요한 물건이에요. 물론 규정이 있다고 하셨지만 이건 사전에 미리 고지됐어야 하는 부분 아닙니까? 분명히 수화물에 넣어도 괜찮다고 안내받았는데 그 안내라는 게 누구 입에서 나왔는데 직원이 잘못 안내했으면 그 직원 잘못이지 내가 책임질 일이 아니잖아. 그리고 규정은 항공사마다 공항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 손님이 잘 살폈어야지. 팀장은 코끝을 찡그리며 다시 한번 그의 권리를 깎아내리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아니, 그래도 그렇지. 이분은 손흥민 선수고 단순히 유명인이라서가 아니라 뭔가 잘못된 정보가 있었으면 바로 잡아야 할 책임이 공항 쪽에도 있잖아요. 다른 승객이 거들었다. 흥, 이제 팬까지 끼어드는 거야? 유명인 주위에 달라붙는 건가 보지. 팀장이 조소를 머금고 말했다. 여기선 내가 규칙이야. 그러니 괜히 설쳐대지 말라고. 사람들은 그 말에 더욱 술렁였다. 저 사람이 언제부터 저렇게 오만했지. 저러다 큰일 날 텐데. 한 참관자가 옆 사람에게 조심스럽게 속삭였다. 그러자 옆 사람도 한숨을 쉬며 대답했다. 나도 모르겠네. 근데 분위기가 갈수록 험악해지잖아. 이거 공론화되면 공항 측에도 상당히 부담이 될 텐데. 누군가는 중얼거렸다. 이걸 그냥 지나치면 안 돼. 이 사람들 다 보고 있잖아. 손흥민 선수만의 문제가 아니라 승객의 소중한 소지품을 함부로 버리는 게 맞나? 분명 뭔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거야. 네, 맞아요. 지금 이 상황 영상으로 남겨두면 아마도 법정 싸움까지 갈 수도 있겠어요. 다른 이가 거들며 휴대폰 카메라 각도를 조정했다. 계속 찍을게요. 이건 누군가 꼭 나중에 문제 제기를 해야 해요. 문제 제기? 해보라지. 내가 공항 보안팀에서 근무한 지 십오 년이 넘었는데 규정 위반 물품을 폐기한 경우는 숱하게 많았어. 누구 하나 이의를 제기해도 번번이 공항 쪽이 이기고 끝났거든. 팀장은 비웃음을 멈추지 않았다. 손흥민은 더 이상 참기 어렵다는 듯 입을 꾹 다물었다. 그러다 낮은 목소리로 읊조렸다. 이건 그냥 제 사적인 물건 문제가 아니라 모든 여행객의 권리에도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함부로 남 탓만 하고 싶지는 않아요. 하지만 지금 이건 너무 부당하다고 느껴집니다. 한 할머니가 딸에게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저 축구선수 맞지? 티비에서만 봤는데 실제로는 고생이 많네. 할머니의 딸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요. 유명인인데도 참 곤란해 보이네요. 이 공항 서비스 좋다는 소문 들었는데 오늘은 좀 다른가 봐. 분위기가 뒤숭숭하게 이어지자 인천국제공항 측에서 다른 직원이 달려왔다. 팀장님, 무슨 일입니까? 이런 소란이 일어나면 공항 이미지에 좋지 않은데. 하얀 셔츠를 입은 관리자처럼 보이는 남자가 숨가쁘게 물었다. 아, 홍 관리관님, 별거 아닙니? 여기서 어떤 승객이 위험 물품일 가능성이 있는 소지품을 들고 왔는데 우리는 당연히 폐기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그게 본인에게 너무 중요한 거라며 난리를 치고 있네요. 팀장이 잡아당긴 듯 거만하게 말했다. 위험 물품이라고 결정한 근거가 뭐죠? 손흥민이 가만히 있지 않았다. 저는 분명한 설명을 듣지 못했는데요. 단지 불필요하다는 이유로 제 물건을 일방적으로 버려버리시니까 억울하죠. 저희 규정에는요. 팀장이 다시 반박하려는데 옆에서 다른 목소리가 파고들었다. 네, 규정은 당연히 중요하죠. 그런데 손님에게 제대로 사전 고지를 했느냐가 핵심 아닙니까? 저도 같은 항공편으로 오면서 짐 부칠 때 위험 물품 리스트를 봤지만 그 리스트에 해당 물품이 적시되어 있지 않았어요. 한 중년 여성이 불만스레 말했다. 그렇게 말을 하면 나까지 무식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냐? 팀장이 이번엔 그 여성까지 매섭게 노려보았다. 나보고 문맹이라고 하는 거야? 규정은 항상 바뀔 수 있고 최종 해석은 우리 보안팀이 한다고. 서로가 한치도 양보하지 않으려다 보니 점차 소란이 커졌다. 주변 여행객들도 하나둘씩 개입하기 시작했고 소음 수준이 높아지자 방송 안내가 흐릿하게 들릴 정도로 짐 찾는 구역 전체가 혼란에 빠졌다. 다음 방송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 승객 여러분, 소란을 멈추고 안전요원의 지시에 협조해 주세요. 라디오 음성 같은 안내가 나왔으나 이미 이 현장을 본 사람들은 뒷걸음질 치며 촬영을 계속했다. 꼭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 누군가가 중재하려 했지만 팀장은 단호했다. 내가 책임자야, 괜히 나서지 마. 그러면서 다시 손흥민을 향해 손가락질했다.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보라니까. 여기가 어떤 곳인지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 손흥민은 참았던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들었다. 그럼 저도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겠습. 저는 끝까지 문제를 제기할 거예요. 저만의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주변에서 작은 박수가 터져 나왔다. 그래, 힘내요. 우리도 응원합니다. 목소리들이 조금씩 커지기 시작했다. 팀장은 순간 표정이 굳어졌고 어색하게 웃으며 다그쳤다. 에이, 다들 감정적으로 굴지 마. 결국 법은 우리 편이야. 공항과 보안 절차가 허술하면 안 되니까. 하지만 이미 사람들은 이건 불공평하다는 분위기에 기울었다. 몇몇은 휴대폰으로 생방송을 켰고 에스엔에스에 현장 영상을 업로드하기 시작했다. 손흥민 선수가 공항 보안팀과 충돌 중입니 중요한 물건을 폐기당했다는데 왜 이런 일이? 이런 문구가 빠르게 댓글과 함께 퍼져나갔다. 누군가 이 장면 제대로 뉴스나 인터넷에 올려서 공론화해야 해요. 한 남성이 옆 사람에게 말했다. 그러게요. 공항 측이 규정을 잘못 적용한 거면 책임져야지. 옆 사람도 고개를 끄덕였다. 책임이라니 웃기지 마! 팀장이 폭발 직전인 목소리로 다시 소리 질렀다. 와, 애들 이렇게 떠드는 거야. 여기선 내가 결정권자라고. 필요하면 경찰 불러도 좋고 변호사를 데려와도 좋아. 어디 해볼 테면 해봐. 그러자 손흥민이 심호흡을 하고 단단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알겠습. 그럼 법적 대응을 하겠습. 어떤 식으로든 이 문제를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겠네요. 그는 주변을 둘러보며 말했다. 촬영하시는 분들, 혹시 그 영상을 저에게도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공정하게 확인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은 일제히 호응했다. 네, 물론이죠. 꼭 알려드릴게요. 저도 메일이나 에스엔에스로 보내드릴게요. 점점 더 많은 승객이 들고 있던 휴대폰을 높이 들어 영상을 찍으며 손흥민에게 지지 의사를 보냈다. 그날 저녁 인천공항에서 발생한 이 상황은 뉴스 속보로도 나왔다. 손흥민 공항 수하물 파손 관련 분쟁, 과연 귀책은 누구에게? 같은 자극적인 자막과 함께 관련 영상이 빠르게 퍼져나갔다. 며칠 뒤 손흥민 측이 실제로 공항 보안팀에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는 기사가 떴다. 사람들은 정말 소송으로 가는 건가? 유명인이라 가능하겠지. 근데 대중을 위해 나섰다는 점은 응원해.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공항 측은 처음엔 내부 규정에 문제 없다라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팀장은 계속해서 승객이 못 알아본 잘못이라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공항 내부에서도 불필요한 분쟁을 키우는 건 이미지에 해롭다는 목소리가 커졌다. 결국 법정 공방이 시작되었다. 재판 당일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손흥민이 깔끔한 정장을 입고 법정에 들어섰다. 몇몇 팬들은 재판정 밖에서 응원 팻말을 들고 있었다.
정말로 이 재판까지 오게 될 줄은 몰랐습. 하지만 저는 공정한 판단을 받고 싶어요. 손흥민이 법정 앞에서 기자들에게 간단히 소감을 밝혔다. 한편 공항 측 보안팀장 또한 법정에 나왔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날 규정을 준수했을 뿐이고 유명 인사라고 해서 봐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감이 넘쳤다. 제 쪽 입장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공항은 규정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자 여러 증거 자료와 함께 당시 영상을 확보한 이들이 증언자로 나섰다. 제가 찍은 영상에 보안팀장님이 불필요하다 판단되면 버린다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명확히 나옵니. 그런데 그 물건이 실제로 위험 품목은 아니었어요. 어떤 승객이 증인석에서 자세히 설명했다. 또 다른 목격자는 제 친구가 예전에 똑같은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 아무런 문제 없이 통과했어요. 그런데도 그날은 무조건 폐기해야 한다고 너무 자의적으로 해석한 게 아닌가 싶어요. 하고 말했다. 팀장은 고개를 젓으며 반박했다. 그건 당시 상황에 따라 달랐던 거죠. 직원의 실수였을 수도 있고. 어쨌든 최종 판단권은 제게 있습니다. 그러나 변호인단이 규정 문서를 하나씩 제시할 때마다 그의 표정도 점차 굳어지기 시작했다. 손흥민은 직접 증언대에 서서 말했다. 저는 제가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한 적 없습다만 규정 적용이 이렇게 임의적으로 변할 수 있고 사전 고지가 없었다는 점이 문제라고 생각해요. 제 물건은 제 개인 추억과 직결된 것이었고 금전적 가치가 큰 것도 아니지만 제게는 소중했습. 만약 이것이 그저 유명인 대 공항 측이라는 대립으로만 보인다면 저는 이 문제를 더 폭넓게 다뤄달라고 요청하고 싶습니다. 재판이 이어지는 동안 점차 여론은 손흥민 쪽에 우호적으로 변했다. 정말 승객 보호가 필요하네. 항공 안전도 중요하지만 합리적인 근거가 있어야지. 이렇게 에스엔에스에는 지지 의견이 쇄도했다. 결국 판사는 승객의 소지품 폐기에 대한 명확한 고지와 적법한 절차가 충분히 이행되지 않았음을 인정한다며 손흥민 쪽에 손을 들어주었다. 동시에 공항 측은 규정만 앞설 것이 아니라 실제 위험성 평가와 승객 고지 의무를 철저히 해야 한다며 강하게 질타했다. 이 판결은 곧바로 승객 재산권 보호의 중요성을 환기하는 랜드마크 판결로 널리 보도되었다. 선고가 끝난 뒤 공항 측 관계자들이 집단으로 허탈한 표정을 지었고 팀장은 유난히 어깨가 처져 보였다. 이럴 줄은 몰랐네. 판사가 이런 식으로까지 공항 책임을 인정해버릴 줄이야. 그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법정 바깥으로 나오자 취재진이 몰려들었다. 마이크가 눈앞에 들이밀어지자 팀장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이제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손흥민 측에 사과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이런 질문이 쏟아졌다. 그 순간 손흥민이 먼저 나서서 팀장을 바라보았다.
팀장님, 오늘 판결은 제 개인의 승리라고 생각하지 않습. 그저 많은 승객들의 권리가 존중받길 바랐을 뿐입니. 저한테 개인적으로 앙금이 남아있지 않으니 혹시라도 미안한 마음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말씀하세요. 팀장은 약간 흔들린 목소리로 답했다. 뭐, 나도 내 직무를 수행했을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당신이 유명인이라는 걸 알고도 일부러 더 엄격하게 대했던 것도 사실입니. 우리 공항이 괜스레 유명인 특혜 준다고 비난받을까 봐서 그 의도는 이해합니다. 손흥민이 가볍게 미소 지었다. 하지만 방법이 적절하지 않았죠. 불필요하게 사람들을 불쾌하게 만들고 중요한 물건도 함부로 처분하면 오히려 공항 이미지가 나빠지잖아요. 팀장은 그 자리에서 고개를 숙였다. 나도 너무 과했던 것 같아요. 미안합니? 특히 당신을 대할 때 괜히 시기심 같은 게 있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서 지켜보던 몇몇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한 기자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이 일에 대한 후속 조치는 어떻게 될까요? 공항관리공단의 홍보 담당자가 한 발 앞으로 나서며 대답했다. 판결을 존중합니. 우선 관련 규정을 다시 정비하고 직원 교육을 강화하겠습. 승객에게 불합리한 폐기가 일어나지 않도록 철저히 재발 방지 대책을 세울 계획입니다. 사람들은 환호성을 내거나 박수를 쳤다. 드디어 바뀌네. 이건 정말 고쳐져야 했던 문제야. 곳곳에서 긍정적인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그리고 팀장은 한 번 더 손흥민을 향해 돌아섰다. 정말 미안합니. 공항을 위한다면서 사실은 내 자존심 세우기에 급급했던 것 같네요. 앞으로는 승객을 존중하는 자세로 일하겠습니다. 손흥민은 그게 가장 중요하죠. 저도 앞으로 이런 문제를 공론화하는데 더 신경 쓸 생각이에요. 이번 일을 통해 배운 게 많습. 사실 오늘 판결로 제 물건의 보상 문제는 정리됐지만 개인적으로는 그 물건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아쉬움이 남긴 하죠. 그래도 더 많은 승객이 같은 불이익을 안 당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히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대답했다. 그가 그렇게 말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멋진 말이네요. 역시 인품도 최고야. 라고 감탄했다. 한편 현장을 지켜보던 다른 보안 직원들도 팀장을 흘끗 보며 우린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야 해. 이번 계기로 정말 조심해서 일해야겠어. 하고 속삭였다. 며칠 후 공항 측은 공지문을 띄웠다. 앞으로 수화물 폐기와 관련해 객관적 위험성 여부와 사전 고지 절차를 철저히 준수하겠다. 이를 어길 시 책임을 지겠다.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 그 공지문 사진을 올리며 환영했다. 드디어 변화가 시작되네. 저 공지문 덕분에 앞으로 피해자가 훨씬 줄겠어. 그러자 또 다른 이용객이 댓글로 손흥민 선수가 나서지 않았다면 이렇게 빨리 바뀌지 않았을지도 몰라 라고 달았다. 누군가는 이번 사건은 그냥 유별난 공항 직원의 실수라고 치부하기엔 교훈이 많았어. 규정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강압적으로 승객을 대하면 안 된다는 거지 하고 생각을 나눴다. 그날 오후 다시 공항을 방문하게 된 손흥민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으면서도 여유로운 미소로 걸어 다녔다. 새로운 보안 직원이 다가와 공손히 인사했다. 손님 필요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저희가 지금 한창 내부 교육 중이라 직원들이 다들 정신 바짝 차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는 웃으며 답했다. 감사합니. 이번에 잘 부탁드려요. 다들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힘써 주신다니 기쁩니다. 얼마 후 공식 기자회견 자리에서 공항 측 대표가 선언했다. 우리는 이번 판결을 계기로 승객의 재산권과 안전을 모두 존중하는 쪽으로 정책을 전면 수정합니. 특히 짐폐기와 관련된 부분은 구체적으로 매뉴얼화하고 사전에 충분한 안내를 드리겠습. 그리고 혹시라도 의문이 생길 시 문제없이 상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그 발표를 듣던 한 승객이 만족스럽게 웃으며 친구에게 속삭였다. 드디어 공항이 발전적으로 나가려나 봐. 어쩌면 이 모든 게 손흥민 선수의 소송 덕분이겠지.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맞아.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다. 우리도 이 공항을 믿고 이용할 수 있겠어. 게다가 유명인이 나서서 바뀐 거니까 다른 사람들까지도 보호가 되잖아. 잠시 후 기자회견을 마치고 나오던 손흥민에게 취재진이 또 질문을 던졌다. 선수님, 이번 일을 계기로 뭔가 느끼신 점이 있다면? 그는 담담하게 답했다. 결국 규정과 사람이 조화를 이뤄야 한다고 생각해요. 어떤 제도도 사람을 배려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기거든요. 제가 이번에 소송을 걸었다고 해서 누구를 짓밟으려 한 게 아니에요. 다만 부당한 일을 겪고도 아무도 말하지 않으면 계속 반복되니까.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서 목소리를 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뒤에서 조용히 서 있던 팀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를 숙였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솔직히 제가 한때 당신을 깎아내리려 했다는 걸 인정해요. 유명인이 어쩌고 하면서 심술을 부린 거지요. 이번 사건 이후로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일해왔는지 되돌아보게 됐어요. 그리고 그런 거칠고 불친절한 태도가 결국 공항 전체 이미지를 해치는 거라는 걸 깨달았습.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손흥민은 네, 저야말로 감사하죠. 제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이런 일이 결국 제도 개선까지 이어졌으니 많은 사람이 함께 좋은 변화를 느낄 겁니다.
하고 답했다. 둘은 악수를 주고받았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이자 거기에 있던 시민들도 조용히 박수를 쳤다. 분위기는 전과 달리 따뜻하고 화합하는 기류였다. 공항 내부 시스템이 실제로 어떻게 바뀌는지 이후에도 많은 취재진과 시민들이 주시했다. 몇 달 뒤 공항은 새롭게 디자인된 안전 및 재산 보호 매뉴얼을 시행했다. 폐기 대상 물품이라 하더라도 승객과 먼저 충분히 상담하고 대체 방안을 제시하거나 보관 여부를 확인하겠다는 방침이었다. 이를 두고 항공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세계 공항 서비스 개선에 귀중한 선례가 될 것이라 평했다. 손흥민은 곧 이어진 축구 경기에서 역시나 좋은 활약을 펼쳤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공항 사건 해결 축하드린다라는 말을 듣자 그는 쑥스럽게 웃으며 대답했다. 축구랑 상관없는 이야기라 조금 쑥스럽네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주셔서 저도 한몫했다 생각하니 뿌듯합니다. 한편 팀장은 공항 내부에서 새롭게 꾸려진 승객 권리 보호 전담 부서로 이동했다. 그곳에서 그는 이제부터는 그 누구도 부당하게 느끼지 않도록 잘 안내하고 또 필요하면 규정을 유연하게 해석하면서 안전과 권리를 모두 지키겠습니다. 라며 거듭 각오를 다졌다. 주변에서는 예전엔 어떤 태도였는지 다들 알지만 사람이 변한 게 보이긴 하다라는 말도 돌았다. 그의 예전 모습을 아는 직원 몇은 정말 사고방식이 달라졌어. 손님이 불만 제기해도 예전처럼 화부터 내지 않고 오히려 먼저 이해해 주려고 해 라고 놀라워했다. 그렇게 공항의 분위기는 상당히 달라졌다. 예전엔 손님이 뭔가 문의만 해도 까칠하게 답변하거나 귀찮아하던 직원을 종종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먼저 웃으며 다가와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하고 묻는 모습들이 눈에 띄게 늘었다. 출국을 준비하던 한 여행객이 지난번엔 짐 문제로 거의 실랑이 할 뻔했는데 오늘은 너무 친절해서 놀랐다 라고 말하자 옆에 친구도 응, 공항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 손흥민 사건 이후 여러모로 반성을 많이 했나 봐 라고 웃어 보였다. 어느 날 팀장은 휴식 시간을 쪼개어 손흥민에게 짧은 편지를 썼다. 안녕하세요, 손 선수님. 그날 공항에서 불미스러운 일로 서로 감정이 격해졌었죠. 저는 그 일 이후로 정말 많이 생각해봤습. 제 태도나 마음가짐이 왜 그렇게 틀어져 있었는지 부끄럽기도 하고요. 이제 승객과 늘 동등한 위치에서 이야기하려고 노력 중입니. 제대로 사과도 못 드린 것 같아 이렇게 글로 남김니. 감사합니. 그리고 죄송했습니다.
그 편지를 받고 손흥민은 잠시 미소를 지었다. 그는 직접 답장을 쓰지는 않았지만 경기장을 찾은 어느 날 공항에서 팀장을 다시 마주쳤을 때 따뜻한 악수로 답해 주었다고 한다. 그렇게 사람들은 이 사건을 두고 잘못된 처사가 결국 시스템 변화를 이끌었다라며 교훈을 얻었다. 그리고 손흥민은 별다른 인터뷰 없이도 종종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 모두 어느 분야에 있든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해야 합니. 그래야 시스템도 발전하고 개인도 성장하죠. 공항이든 축구장이든 우리 삶의 모든 현장이 다 마찬가지. 라고 조곤조곤 이야기하곤 했다. 결국 이 이야기는 공항뿐 아니라 다른 사회 영역에서도 무조건적인 규정 우선 태도가 어떤 문제를 낳을 수 있는지 각성시켰다. 여러 기관이 승객, 고객, 시민에게 먼저 안내하고 설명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라며 제도를 재검토하게 되었고 이는 하나의 연쇄 반응을 일으켰다. 왜 우리는 그동안 이렇게 당연한 걸 무시하고 있었나? 라며 스스로 성찰하는 목소리도 늘었다. 시간이 더 지나면서 사람들은 인천공항이 예전에 팀장이 보여주던 권위주의적 모습을 벗고 한층 친절하고 전문적으로 거듭났다고 평가했다. 서비스가 훨씬 나아진 것 같아. 직원들이 불만을 들어주고 해결을 위해 노력하는 게 느껴져. 우리 목소리가 반영되고 있어. 이런 감상들이 인터넷 게시판에 자주 올라왔다. 그러던 어느 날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에 온 시민 하나가 친구에게 말했다. 너 작년에 그 유명한 사건 알지? 손흥민 선수 짐 폐기당했던 거. 친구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지. 그 재판 난리였잖아. 근데 덕분에 공항이 많이 달라졌다는 거 아니겠어? 마음 편히 여행 갈 수 있어서 좋다. 옛날 같았으면 직원한테 말 걸기도 무서웠지. 둘은 환하게 웃으며 출국장으로 들어갔다. 마치 이 모든 사건이 승객 재산권을 존중하라는 하나의 거대한 수업이었던 것처럼 공항 풍경은 바뀌었다. 더 이상 규정을 방패 삼아 승객을 함부로 몰아붙이는 직원도 없었고 문제가 발생해도 투명하고 신속하게 소통하려는 모습이 자연스러워졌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사건을 단순한 소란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교훈을 안겨준 계기로 기억했다. 그날 저녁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누군가가 글을 올렸다. 목격담. 오늘 공항 보안 직원이 정말 친절하게 응대해 줬네요. 예전 사건 생각하면 격세지감입니 사람 하나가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도 있다는 걸 새삼 느꼈어요. 여러분도 혹시 여행 중에 불합리한 일을 겪으면 목소리를 내보세. 그게 다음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댓글들. 맞아요. 이 일 다들 기억하죠? 결국 공항이 변했으니 우리도 더 나은 방향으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다음에도 뭔가 잘못된 일이 있으면 그냥 넘어가지 않고 알려야겠어요. 바로 그 밑에 곧 손흥민 선수도 다시 해외로 출국한다던데 또 공항에 오면 어떤 환대를 받을지 궁금하네요. 라는 말이 이어졌다. 그리고 누군가는 대답했다. 아마 이번에는 문제가 없겠죠. 다들 뼈아픈 교훈을 얻었으니까. 그래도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렇게 사람들은 이야기를 공유했고 사건에서 얻은 교훈을 곱씹었다. 이젠 공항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충돌이나 실랑이에 더 많은 관심과 경각심을 기울이게 되었으니 이보다 더 좋은 변화가 또 있을까? 아마 다음엔 더 나아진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어떤 네티즌이 마지막으로 남긴 물음이었다. 그리고 이 물음이 자연스럽게 모든 사람에게 향했다. 혹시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치는 부당한 일들은 없는지, 더 좋은 방향으로 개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 질문이 끝없이 이어지며 사람들을 다음 이야기를 기대하게 만들었다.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든 이번 사건을 기억해 주세. 우리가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공항 로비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그렇게 말하고 사라졌다. 그 말처럼 우리 모두 일상에서 또 다른 변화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혹시 내일 또 유사한 일을 목격한다면 주저없이 목소리를 내고 서로 공유해보자. 그 작은 용기가 또 하나의 랜드마크가 될지 누가 알겠는가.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잊지 말고 혹시 우리도 누군가의 중요한 물건이나 권리를 가볍게 버리진 않는지 다음에도 궁금하면 꼭 보러 와주세. 그리고 혹시라도 비슷한 상황이 또 벌어진다면 함께 바꿔나갑시다. 이 공항에서 혹은 우리의 삶 어디에서든. 끝까지 지켜봐 주신 여러분, 이 다음 이야기도 계속될 테니 기회가 된다면 또 함께 해주세. 그리고 혹시 주변에 공항 이용 예정인 분이 있다면 이 사건을 알려주세. 내 권리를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기억하게 해주자는 뜻에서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엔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기대해 볼까요?